나는 언제나 말제르브 씨를 어떤 난관에도 굽히지 않는 꿋꿋한 사람으로 보아왔다. 나에게 어떤 일이 생겨도 나는 그의 성실함을 잠시나마 의심할 수 없었다. 그러나 성실한 반면에 마음이 약한 그는 때로 자기가 관심을 갖는 사람들을 보호한다는 것이 도리어 그에게 해를 끼치는 일이 있었다. 그는 파리판에서 백 페이지 이상을 삭제했을 뿐만 아니라 그가 뽕파두르 부인에게 기증한 완전한 판본에서는 터무니없이 삭제를 했다. 이 책의 어느 대목에 숫장수의 아내는 왕자의 애인보다 존경할 만하다 라는 귀절이 있다. 이 귀절은 특정 인물을 지적한 것이 아니라 정신없이 써나가다 머리에 떠오른 것이었다. 작품을 거듭 읽어보니 독자들은 이것을 누구에게 적용시킬 수도 있으리라 생각되었다. 그렇지만 그것을 쓸 때 결코 누구를 적용시키려고 한 것이 아니었으므로 한자도 삭제하지 않겠다는 단호한 방침에서 나는 이 귀절을 삭제해버리려고 하지 않았다. 그래서 처음에 왕이라 쓴 것을 왕자로만 바꿨다. 그러나 말제르브 씨는 그 정도의 정정으로는 만족하지 않는 것 같았다. 그래서 그는 이 귀절을 아주 삭제한 것을 특별히 따로 한 장 인쇄를 시켜 감쪽같이 몽파두르 부인에게 기증하는 책에 붙이게 했다. 부인이 이런 요술을 모를 리가 없었고 게다가 부인에게 친절히 알려준 사람이 있었다. 내가 그것을 안 것은 훨씬 뒤의 일로 그것을 알았을 때 나는 그 결과까지도 이미 짐작했다. 이와 동일한 경우의 어떤 귀부인이 끈덕지게 나를 미워한 원인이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닐까. 그러나 나는 그 부인의 처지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랐고 그 귀절을 썼을 때는 그녀를 알지도 못했던 것이다. 책이 출판된 뒤에 그녀들과 알게 된 나는 몹시 마음이 불안했다. 내가 그런 이야기를 로랑지 기사에게 했더니 그는 나를 비웃으면서 그 부인은 그 일로 화가 나기는 했었지만 이미 그런 건 잊어버린 지 오래라고 말하여 나를 안심시켰다.
나는 아무래도 좀 경솔하게 그의 말을 믿어버렸던 모양으로 아무 근거도 없이 안심하고 있었다. 초겨울에 나는 말제르브 씨로부터 또다시 새로운 호의를 받았는데 그것에는 무척 감격했다. 그러나 그 호의를 이용하기에는 시기가 적당치 않다고 생각했다. 주르날 데 사방의 편집부에 빈 자리가 생겼는데 마르장 씨는 자기 제안인 것처럼 하여 그 자리를 내게 추천한다는 편지를 보냈다. 그러나 그의 편지 서간집 시 제삼십삼 호 사연으로 그것이 다른 사람의 지시에 의해 승인을 얻은 뒤에 한 지심을 쉽게 알 수 있었다. 그 자신도 다음 편지에서 내게 그것을 제의할 것을 부탁받았다고 밝혔다. 이 지위에 따르는 일은 대단한 것은 아니었다. 그것은 다만 내게로 보내오는 신간 중에서 매달 두 권씩 발췌하는 것으로 파리에 나갈 필요도 없거니와 장관에게 인사를 갈 필요마저 없었다. 그렇게 되면 나는 메랑씨, 클레로씨, 기뉴씨, 그리고 바르텔르미 신부 같은 일류급 문학자 그룹에 끼게 되는 것이었다. 이 중 처음 말한 두 사람과는 이미 아는 사이였고 나머지 두 사람과 알게 된다는 것도 정말 훌륭한 일이었다. 게다가 그렇게 전혀 힘 안 드는 아주 쉬운 일거리를 갖는 그 지위에는 팔백 프랑의 보수가 따르고 있었다. 나는 결정하기까지 마르장시 씨나 말제르브 씨의 마음을 다칠까봐 몇 시간을 곰곰 생각했다. 그러나 결국 일하고 싶을 때 일을 못하고 시간에 얽매이는 것도 견딜 수 없는 속박이었다. 더구나 내가 책임진 일을 잘 해내지 못하리라는 확신이 무엇보다도 우세하여 나는 내게 적당치 않은 지위를 사양하기로 결심했다. 내 재능은 오로지 내가 다룰 주제에 관한 어떤 마음의 비상에 근거를 두고 있어 내 천부의 재질을 움직이는 것은 다만 위대한 것, 참된 것, 아름다운 것에 대한 사랑뿐이라는 것을 나는 알고 있었다.
그런데 내가 발췌해야만 될 대부분의 책 제목, 아니 책 그 자체가 내게 대해 무슨 의미가 있을 것인가. 그런 것에 대한 나의 무관심은 아예 나의 붓을 냉각시키고 나의 재능을 우둔하게 만들 것이다. 사람들은 내가 다른 모든 문학자들처럼 직업적으로 글을 쓸 수 있는 줄로 알고 있으나 나는 원래 오직 정열에 의해서만 글을 쓸 수 있었다. 주르날 데 샤방에서 필요로 하는 것은 분명 그런 정열이 아니었다. 그래서 나는 마르장 씨에게 가능한 한 정중한 감사의 편지를 써 보냈다. 그 편지에는 나의 이유를 더할 나위 없이 자세하게 썼으므로 그나 말제르브 씨나 내가 사퇴하는 것을 변덕이나 거만한 생각에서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래서 그들 두 사람은 그것을 이해하고 별로 기분 나빠하지도 않았다. 그 문제에 대해서는 완전히 비밀이 유지되었으므로 그 소문은 세상에 조금도 퍼지지 않았다. 또 이 제의는 동의하기에는 시기가 유리하지 못했다. 왜냐하면 얼마 전부터 나는 문학에서 특히 저술가라는 직업에서 완전히 떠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내가 겪은 모든 일들은 나로 하여금 완전히 문학자들을 싫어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나의 경험에 의하면 그들과 어떤 관계를 유지하지 않고서는 그 길을 간다는 것 불가능한 일이었다. 사교계 사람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여서 일반적으로 말해 내가 지금껏 지내온 반은 내 자신의 것이요 반은 내 성격에 맞지 않는 사교계의 것이었던 얼치기 생활의 실증이 나 있었다. 나는 나의 오랜 경험을 통해 불평등한 교제란 항상 약한 편에 손해보기 마련이란 것을 깨달았다. 남부럽지 않게 집을 꾸며 놓지도 못한 내가 속해 있는 계급과는 다른 부유한 계급의 사람들과 같이 지내려면 여러 가지 점에서 그들의 흉내를 내야만 했다. 그들에게는 하찮은 비용도 내게는 없어선 안 될 금액이요. 더구나 써버리면 파멸을 초래할 돈이다.
그들 돈 많은 사람들은 남의 별장에 초대를 받아 가더라도 식탁이나 실내에서 자기 시종에게 시중을 들게 하고 필요한 것이 있으면 하녀를 보낸다. 그래서 그 집의 하인들을 직접 부리는 일도 없고 그들을 보지도 않으므로 선물도 그때그때 기분 내키는 대로 주면 그만이다. 그러나 하인이 없는 나로서는 그 집 하인들의 눈치만 살피게 마련이다. 그다지 욕먹지 않으려면 그들의 비위를 맞춰야 했다. 그들의 주인과 동등한 대우를 받으면 받을수록 그들에게도 주인이 하는 것만큼의 대접을 나도 해주지 않으면 안 되고 더욱이 나는 그들의 시중이 더 많이 필요했으므로 다른 사람이 해주는 것 이상으로 해주지 않으면 안 된다. 하인이 적을 경우에는 그래도 괜찮다. 그러나 내가 출입, 출입하던 집에는 많은 하인들이 있었다. 모두가 몹시 모렴치하고 교활하고 민첩한, 물론 그들의 이익이 되는 일에 한해서지만 그런 녀석들이었다. 이놈들은 내가 자기네들을 모두 차례차례로 필요로 하도록 만들 줄을 알고 있었다. 그토록 재치가 있는 부인들도 이런 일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한다. 그래서 내 주머니를 절약시키려다 오히려 내 돈을 털게 만든다. 나의 집에서 좀 멀리 떨어진 곳에서 저녁을 먹게 될 경우 내가 합석마차를 부르러 보내려 하면 그 집의 부인은 이를 만류하고 자기 집 마차를 준비시켜 나를 태워준다. 그리고는 내게 이십사 수의 마차싹을 절약시켜 주었다고 몹시 만족해하지만 내가 하인과 마부에게 주는 한 액기의 돈에 대해서는 부인은 생각지도 않고 있었다. 어느 부인이 파리에서 은자암이나 몽모랑시로 내게 편지를 보내고 있었다. 그 부인이 사수의 우편료를 나에게 부담시키는 것을 아깝게 여겨 부인은 그 편지를 자기 하인 중의 한 사람을 시켜 내게 보냈다. 하인은 땀투성이가 된 채 걸어서 왔다. 그러면 나는 그에게 저녁 식사를 대접하고 한 액기의 돈을 주었다. 그는 확실히 그 돈을 벌었다. 그 부인은 한두 주일 자기네 시골로 가서 지내자고 나를 초청한 일이 있었다.
부인 자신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이다. 이렇게 데리고 가면 이 사나이로서는 결국 절약이 될 것이다. 그동안 그의 식비가 한 푼도 들지 않을 테니. 그러나 그동안 내가 일을 통 못하게 된다는 것과 가족의 생활비, 집세, 의복값은 절약이 안 된다는 것과 이발료가 갑절이 드는 것 등은 부인은 생각도 못한다. 팁 같은 것은 내가 평소에 자주 출입하는 집에서만 주기로 한정했지만 그것만 해도 나를 파산시킬 지경이었다. 겨우 네댓 번밖에 묵은 일이 없는 오본노의 우두또 부인의 집에서는 이십오 꾀끼나 썼고 에피네나 슈브레트는 사, 오 년 부지런히 드나들었으니 백 비스톨 이상을 쓴 셈이다. 이런 지출은 나 같은 성미에는 불가피했다. 자신을 위해 아무런 대책도 없이 또 그런 궁리도 못하는 주제에 하인이 투덜대고 찡거리고 시중드는 꼴을 보면 견디지 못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